지금 살까 말까 오늘은 엠비엔골드 어, 윤광진 매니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자, 오늘 이제 연휴 전에 우리가 사놓고 좀 즐겁게 연휴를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한번 찾아볼 텐데요.
네. 네. 네.
현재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특징주부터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의 특징주입니다. 결제 대표적인 종목 다날이 오늘 탄력이 좋아요. 우수 에이엠에스 신공항 관련주고요. 어, 한국선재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날부터 한번 볼까요? 다날, 어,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와 다날, 뭐 양 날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일단 탄력을 받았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 다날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은 저 전통적으로 아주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고요. 미래 지향성으로 봤을 때에도 어, 아주 괜찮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다, 뭐 다날 같은 경우에는 온 오프라인 결제 시스템을 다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지금 현재 그 보니까 어저께 같은 경우에 뉴스를 보니까 인터넷 전문은행법이 정무위원회를 통과했, 뭐 일 단계를 통과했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이제 주가를 많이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다날은 뭐 K, K뱅크 그 지분을 오 점 구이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음,
아마 그런 영향으로 아마 오늘 주가가 좀 상승하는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봐지고 있고요. 뭐, 어, 아까 좀 다날을 좀 살펴보면 이천구 년도에 그 미국 최대 이통사인 그 버라이존이라는, 버라이존 와이어리스라는 업체와 제휴를 맺었고요.
네.
뭐 중국으로 하면은 뭐 텐, 텐센트 그룹하고 뭐 위챗으로 해서 어, 바코드 결제 시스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국내에서도 말할 것도 없지만은 국외에서도 아주 선전하고 있다라고 보아지고요. 또 그 최근에 뭐 이벤트를 많이 진행을 하던데 뭐 요즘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편의점에서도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게 하려고 여러 가지 이벤트 행사를 많이 하고 있고요. 또 뭐 국내에서 뭐 네이버 페이라든지 뭐 카카오 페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업체들하고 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아, 봐서 어, 다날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성장성이 어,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좀 매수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어, 또 이천십이 년도에 보니까는요, 뭐 음악 서비스 스타 콘텐츠 사업을 분할하여서 다날 엔터테인먼트라는 자회사를 두고 있고요. 또 커피 프랜차이즈 업체 그 달콤이라는 또 자회사를 가지고 있어서 뭐 아주 뭐 아주 왕성한 기업 활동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전망이 아주 좋다라고 봐, 봐지기 때문에 제가 수차례 이 방송을 통해서 다날 같은 경우에는 어, 매수해도 좋다라고 그런 방, 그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왔는데요.
네. 어, 네. 음,
오늘 또 나오니까는요, 오늘도 뭐 변함없이 어, 이 주가는 어, 앞으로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지금 자리도 괜찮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저는 사실 사천사백 원을 오늘 매수가로 제가 들고 나왔는데요.
네.
지금 순간 보니까 사천삼백오십 원이 이니까 뭐 지금 매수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지금 뭐 열 시 뭐 삼십 분 경에는 뭐 주가가 좀 많이 좀 빠지는 경향이 좀 있으니까는요.
음.
지금 매수하면 뭐 오장 보더라도 뭐 좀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목표가 어떻게 보세요?
목표가는 제가, 어, 단기로 하면 한 오만 천 원, 아, 오천, 오천백 원 정도 보고 있고요.
음, 오천백 원. 네.
오천백 원 보고 있고, 중장기는 한, 한 오천칠백 원, 뭐 요 정도는 좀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윤광진 매니저의 관심 종목이었군요. 다날입니다. 목표가 오천백 원까지 일차적으로 잡아주셨어요. 자, 다음 특징주 볼게요. 어, 마침 또 우수 에이엠에스와 한국선재 두 종목 모두 신공항 관련주 아닌가요? 네, 하나씩 좀 살펴볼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우수 에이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뭐, 뭐 결과적으로 매수를 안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동차 뭐 조향 부품이라든지 구동 부품 뭐 이런 부분들을 생산을 하고요.
음,
특히 이제 뭐, 어, 그 자동차 부품을 뭐 전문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데, 현대차나 뭐 한국 이엠이나 기, 뭐 기아차 뭐 일 차 협력 기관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전통적으로는 아주 좋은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뭐 최근에는 저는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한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역시 일 분기에도 뭐 그렇게 좋은 모습 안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천십구 년도 결산을 보니까요, 뭐 이천십팔 년보다는 좀 더 많이 매출도 많이 떨어지고요. 최근에 뭐 영업이익이 좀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저, 이, 이런 부분들은 좀 전통적으로 봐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 지금 차트로 봤을 때 뭐 앞으로는 지금 제 가격을 가왔기 때문에 아마 박스권 횡보하지 않을까라는 게 뭐 조심스러운 의견이긴 하지만, 뭐 주가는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제 생각에는 일단은 매수 안 한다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 한국선재도 동일하십니까?
네, 저 비슷한 이유로 그렇게 보고 있는데, 뭐 전형적인 카드라 주식이잖아요. 아직까지 이게 뭐 결정 난 것도 아니고 그냥 대통령의 말 한마디가 지금 이렇게 반향을 불러일으켜서 주가가 이렇게 뭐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같은 종목군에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요, 하-, 뭐 한국선재 같은 경우에 같은 종목군을 제가 다 찾아봤는데 다 제자리 걸음하고 있더라고요, 주가는요. 그런데 뭐 한국선재나 뭐 동방선기라든지 뭐 영화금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주가가 거의 상한가를 치고 있는데요.
네. 음,
아, 이게 정말 저는 제 생각에는 이게 카드라라는 종목의 대표적인 선례라고 좀 봐지거든요.
음,
이런 호재들이 갑자기 꺼져버리면 주가는 또 급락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올라왔다고 해서, 어, 따라 추가 매수하는 것은 저, 저는 좀 말리고 싶은 마음이 좀 간절하고요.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음, 이게 전통적인 방법에서 항상 먼저 바라보고 난 다음에 뭐 호재 뉴스라든지 뭐 오를 수 있는 내용들을 좀 쳐다봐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볼 때에는 그 이 카드라 주식 외에는 뭐 특별하게 뭐 이게 기업이 굉장히 많이 성장성이 보인다든지 뭐 네, 네, 뭐 그런 모습들을 전혀 안 보이기 때문에 카드라 종목에 어, 좀 그 허점에 좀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 들기 때문에 한국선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매수를 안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음, 정말 테마주군요. 알겠습니다. 자, 신공항 관련주가 오늘 장 초반부터 급등하는 흐름이 일부 종목에서 나타나면서 이 이슈가 바짝 올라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마주는 테마주였습니다. 자, 투자 의견 화면으로 다시 한번 만나볼게요. 먼저 다날에 대해서는 윤광진 매니저께서도 관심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현재 매수 가능한 자리, 목표가는 오천백 원 그리고 오천칠백 원까지도 가능하겠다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신공항 관련주는 테마는 일시적인 테마이다. 우수 에이엠에스와 한국선재 투자 의견은 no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특징주 살펴봤고요. 그러면은 윤광진 매니저의 오늘 시장을 이기는 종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종목 추천해 주실까요?
네, 제가 오늘 갖고 나온 종목은요, 유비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어, 유비케어는 뭐 하는 회사냐면, 어, 의료정보화, 그러니까는 병의원에 필요한 의료정보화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어, 그런 프로그램 같은 경우를 이제 많이 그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음.
어, 이천, 아, 구, 천구백구십사 년 어, 십이월에 이제 그 설립이 되었고요. 이, 구십칠 년에 어, 코스닥에 상장을 했거든요. 그리고 좀 특이할 만한 것은 그 이천십오 년에 어, 에스케이케미칼이 일 대 주주였는데 어, 유니머스 홀딩스라는 그 유한회사로 어, 일 대 주주로 넘어갔고요. 지금 현재로 봤을 때 이 대 주주가 카카오 인베스트먼트가 이제 이 대 주주거든요. 이게 뭐 좀 특이하게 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제가 매수 이유로는 한 다섯 가지 정도를 가지고 나왔는데, 뭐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뭐니 뭐니 해도 기업은 실적이죠. 그래서 방, 어, 얼마 전에 일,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어, 매출액도 뭐 상당히 많이 좋았고요. 어, 작년보다도 훨씬 더 좋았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 영업이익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어, 이 영업이익이 제 이 회사가 창립된 이래 최대치를 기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향후는 주가가 더 많이, 어, 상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천이십 년 이 코로나 사태 때에도 우리가 지금 첫째도 봐야 되는 건 안정성도 봐야 되겠지만, 어, 그 주가가 좀, 어, 그 뭐죠, 결산을 봤을 때 일 분기, 이 분기 실적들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경향들이 있는데, 이 종목 유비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도, 어, 사-, 어, 결산으로 봤을 때는 아주 많이, 어, 어, 많은, 음, 실적을 올릴 것이다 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지금, 어, 일 분기에는 이백육십육억이니까 뭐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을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일 분기에도 아주 성공적인 모습을 보였다라고 봐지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 분기도 역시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 정부가 요즘 추진 중인 뭐 한국판 뉴딜에서 지금 비대면으로 뭐 여러 가지 수업도 뭐 학교 아이들이 수업도 비대면으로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의료, 원격 의료 시스템도 이제 앞으로 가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아니지만 향후는 아주, 아주 그 주가가 뉴스에 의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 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이제 비대면 서비스가 지금 똑닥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수혜주 이제 기대감으로 모멘텀이 형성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이제 두 번째 이유고요. 세 번째 이유는 이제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뭐냐 이렇게 봤을 때 이엠알 서비스인데 이엠알이 뭐냐면 전자의무 기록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이제 그 빅데이터하고 연결이 앞으로 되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 먹거리 사업에서도 아주 중요한 한 축으로 어, 어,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자회사가 또 있는데요. 이제 브레인 헬스케어라는 자회사가 있는데 이게 뭐 요양이나 한방병원의 그 이엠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전자의무 기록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은 그 매출이 이제 이어졌고 또 이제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다라는 것 때문에 이천이십 년 어, 결산이 아주 어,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고 좀 봐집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빅데이터 기반으로 앞으로 개인 맞춤형 진료가 앞으로 가능해지지 않을까, 파이브지 세대에 이런 종목들도 혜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회사 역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하고 있다라는 제가 어, 보고서를 많이 봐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내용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의료 데이터 가치가 앞으로는 아주 중요한 세대가 될 것 같습니다. 뭐 개인의 지금 앞으로 뭐 헬스케어 부분에 대해서 개인들도 굉장히 많이 신경 쓰고 있지만 국가적 차원에서도 앞으로 신경 쓸 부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저는 봐지기 때문에 국가 어, 역량 사업으로 아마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앞으로는 저는 이제 그런 생각에 말씀드렸고요. 뭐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최근에 주가가 뭐 상당히 많이 올라간 모습 보이시죠? 자, 그런데 어저께도 거래량이 많이 뜨면서 어저께 많이 올라왔지만 결국은 좀 많이 내려오는 모습을 봤거든요. 그리고 오늘 어, 이상하게 오늘 많이 내려가는데 뭐 이렇게 뭐 저, 저, 요 정도 내려가는 것들은 감수하고 오히려 어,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고 매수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네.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음, 목표가, 어, 목표가는 제가 그, 음, 구천 원 정도, 네, 단기로 하실 분들은 구천 원 정도까지 전후가 목표가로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음,
뭐 모멘텀으로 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약간의 거품이 있겠지만 한 만 원에서 만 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칠천 원 정도로 제가 잡아드리니까는요.
음,
어, 이 종목 지금 칠천사백팔십 원, 어, 요 종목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우려되는 부분은 유비케어가 그 펀더멘탈이 좀 약한 게 흠이긴 한데요.
음,
이게 뭐 음, 소프트웨어 회사의 특징으로 봤을 때는 뭐 요 정도는 감내할 수준이다라고 봐집니다.
음. 네.
네.
자, 유비케어를 추천해 주셨어요. 이 종목 차, 최근에 이 원격 의료 관련주로 엮이면서 또 주목을 받기도 했던 그런 종목인데요. 아, 유비케어 현재는 이틀 연속 음봉을 좀 나타내고 있는데 최근에 좀 올라왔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보면서 목표가 구천 원으로 잡아주셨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윤강진 매니저 추천주 유비케어였고요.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